안녕하세요. 세르비아 노비사드에 살고 있는 레일라입니다. Ćao svima, ja sam Lejla i živim u Novom Sadu u Srbiji. 지난 시간 강북여행 꿀팁, 현지인만 아는 숨은 장소 총정리에 이어서 오늘은 강 건너 강남에서 꼭 가봐야 할 핫플 6곳을 소개해 드릴게요. 쇼핑, 맛집, 예술 등 여러분이 서울을 제대로 즐길 수 있도록 제가 가이드 해 드릴게요. Idemo! 첫 번째 핫플은 코엑스에 있는 별마당도서관. 여기는 책을 읽는 곳이 아니라 사진 찍는 곳이에요. 천장까지 이어지는 어마어마한 책장 덕분에 어떤 각도로 찍어도 인생샷 보장. 어느 곳에서 찍어도 인생 사진을 건질 수 있는 최고 spot이에요. 쇼핑몰 안에 있어서 쇼핑하다가 들리기에도 딱 좋은데요. 게다가 무료. 그냥 와서 예쁜 사진 남기고 가시면 됩니다. 코엑스몰에 레스토랑과 카페가 많아서 쇼핑 후에 쉬기에도 좋은 장소예요. 추가 추천 spot으로는 코엑스 아쿠아리움이 있는데 대형 수족관으로 가족이나 연인 단위로 가기에 좋은 곳이에요. 그리고 도심 속의 조용한 사찰 봉은사에서는 전통 한옥 건축미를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반포 세빛섬은 서울에서 제가 정말 좋아하는 곳 중에 하나인데요. 한국에서 살 때 자주 산책이나 조깅을 하던 곳이에요. 최근에는 스몰 웨딩 촬영을 하는 장소로 떠오른 곳이라 커플분들은 여행 오신 김에 야외 촬영도 해보세요. 해질 때쯤 가면 더 멋있는데요. 저녁에 한강공원에서 돗자리를 깔고 이곳으로 음식을 주문해서 먹기도 하는데요. 한국 사람들은 치맥을 즐겨 먹습니다. 한국 치킨은 정말 겉바속촉으로 맛있어서 외국인 입맛에도 딱이에요. 한국에서는 무피클을 주는데 같이 먹으면 더 맛있게 치킨을 즐길 수가 있어요. 또 같이 주는 한국의 매콤달콤 빨간 양념 소스도 찍어 드셔보세요. 그리고 한강에서 먹는 라면도 추천합니다. 야외에서 먹는 라면은 정말 끝내주게 맛있는데요. 자동으로 한국 감성에 젖어들게 될 거예요. 세빛섬은 어벤져스 에이지 오브 울트론의 촬영지이기도 합니다. 조의 연구실로 나왔던 바로 그 장소예요. 밤에는 분수쇼가 펼쳐지는데 조명과 어우러져서 아주 멋있어요. 강남에서 쇼핑을 즐기고 싶다면 가로수길, 세로수길로 가야죠. 가로수길은 브랜드 샵부터 뷰티 store와 감성 카페가 많고 세로수길은 더 힙한 local shop들이 많아요. 유명 연예인이나 인플루언서들이 자주 방문하는 핫플 중에 핫플입니다.
이곳 카페들은 진짜 예쁘고 힙해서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쉬기 딱 좋은데요. 한국에서는 카페에서 자리를 맡을 때 핸드폰이나 노트북을 놓고 가는데요. 외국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라고 하더라고요. 한국에서는 탁자에 물건을 놓고 자리를 비워도 아무도 훔쳐가지 않아요. 혼자 카페에 들렀을 때도 편하게 왔다 갔다 하실 수 있어요. 추가 추천 스팟으로는 애플 가로수길 스토어, 한국에서 가장 유명한 애플 매장이고요. 조용한 분위기 속에서 또 쉬기 좋은 도산공원이 주위에 있습니다. 명품 쇼핑을 하고 싶다면 갤러리아 백화점으로, 트렌디한 편집숍을 원하신다면 압구정 로데오 거리로 가보세요. 갤러리아 백화점은 명품 브랜드 쇼핑의 성지이고, 압구정 로데오 거리는 스트리트 패션 브랜드, 힙한 카페, 트렌디한 샵이 밀집되어 있습니다. 추가 추천 스팟으로는 청담동 카페거리인데요. 고급 디저트와 브런치 맛집이 많으니까 가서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 서울에서 클래식 음악, 발레, 미술 전시를 보고 싶다면 예술의 전당으로 오세요. 여기는 서울에서 가장 큰 문화예술 공간이에요. 특히 클래식 공연이 자주 열려서 음악 좋아하는 사람들에게는 최고. 전시장도 많아서 현대미술, 한국 전통미술 등 다양한 전시를 볼 수 있어요. 강남에서 예술 감성을 충전하고 싶다면 꼭 가봐야 할 곳입니다. 현대미술 전시도 자주 열립니다. 주변은 서울 서초구 예술인 거리로 악기 상점과 갤러리가 많이 있어요. 추가 추천 스팟으로는 한국 전통음악 공연 관람이 가능한 국립국악원과 또 예술의 전당 근처에 자연 속에서 힐링할 수 있는 서리풀 공원이 있습니다. 마지막 핫플은 롯데월드타워. 한국에서 제일 높은 빌딩으로 지상 123층, 높이 555m, 세계에서 6번째로 높은 건물이에요. 전망대에 올라가면 서울이 한눈에 보이는 환상적인 view를 즐길 수 있어요. 해질 때쯤 가면 석양과 야경을 모두 보실 수 있어서 더 멋집니다.
이곳에서 색다른 체험도 할 수 있는데요. 541m 높이에서 브릿지를 건너며 짜릿한 경험을 해보실 수 있어요. 강심장이시라면 한번 도전해보세요. 롯데월드 타워는 롯데월드 몰에 있는데 롯데월드 몰 안에는 쇼핑, 맛집, 영화관, 키즈카페 등 모든 것이 있어서 가족 단위로 가기에도 좋아요. 추가 추천 스팟으로는 바로 옆에 위치한 놀이공원 롯데월드가 있고 밖에는 석촌호수 공원이 있는데 봄에는 벚꽃, 가을에는 단풍이 아름다운 명소입니다. 곧 오는 4월에는 벚꽃놀이 구경하러 가기 참 좋은 장소예요.
네, 지금까지 서울에서 나고 자란 찐 서울 사람이 알려주는 서울여행 강북에 이어서 강남까지 모두 소개해드렸는데요. 제가 알려드린 여행지 중에서 가장 가보고 싶은 여행지는 어디인가요? 댓글 남겨주시고요. 제 영상이 서울 여행을 계획하시는 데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만나요. Vidimo se sljedeće nedelje. Ćao! 안녕!